자, 오늘 할 게임은 레포데 투고요. 이거 한 챕터씩 깰 때까지 매주 하나씩 할 겁니다.
질문!
예, 뭔데요, 에피타이저.
저희 밥 언제 먹어요?
나가. 자, 다음 사람.
질문 있습니다.
예, 카크C 한번 질문해보세요.
메뉴는 뭐예요?
나가. 당대리는 질문 없지?
질문!
예, 예, 예.
오늘 벌칙 있습니까?
오늘은 벌칙이 없고요. 한 챕터씩 매주 하나씩 하자 식으로 하고.
만세!
네.
벌칙 없는 거 너무 좋아!
야호!
저는 이거 처음입니다.
소리를 조금 올려놔요. 처음이겠지.
네, 알려주셔야 돼요.
그러니까 당대리가 잘 챙겨줘야 돼, 카카시랑.
아마, 아마.
아, 제 동기는 제가 챙기겠습니다.
전 제 앞가림이나 잘하겠습니다.
오, shit, shit.
일단 여기선 근접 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역시 쌍권총이지.
오케이.
저는 쌍권총 들 거예요.
잠깐만요.
오. 왜요, 왜요?
문으로 죽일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문으로 죽여요. 문으로 문으로.
어디서 고인물 냄새가 그냥 쌍
가자!
<laughs>
동료로 쏘지 마세요. 내가 쐈나? <laughs>
나 쏘지 좀 말아줄래? 부모한테 맞았어? 잠깐만 갑시다.
아니야?
자키 소리 나요.
좀비 온다. 우후! 어, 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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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, 어, 님들.
어, 잠깐 기다려봐.
어.
<laughs>
에피타이저!
자, 일로 오세요, 다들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팀장님 저희끼리 가죠 그냥.
어, 대리님 절 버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절 버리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오, 이거 자가치료도 되네.
날 쏴?
오!
오, 마이크로 오지 획득.
동료를 쏘지 말라는데 카카시가 계속 앞으로 가려!
동료 소지품에 계속 쏘는데?
<laughs>
<laughs> 오, 뭐야 이거?
어어어어어.
대리님! 대리님! <laughs>
왜요?
자, 일로 와.
하세요! 거기 무서워.
안전가오.
어, 어, 뭐야, 나왔어. <laughs>
<laughs> 당대리 나와, 빨리!
어어어어. 문 열어. 문 열어.
<laughs>
<laughs>
왜 들어? 왜 안 갑시다.
아, 여기 전기톱 있어요.
어, 뒤에 뭐 있어?
새거.
뒤에 뭐 있다고?
아, 나도 살려줘! 나도 살려줘!
어, 자키, 자키, 자키.
우리 팀장님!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자키가 달려있을 때.
와, 살려줘! 와!
팀장님 선물이에요. 여기 갔는데 눈앞에 탱크가 있으면 레전드.
에이, 설마. 그렇게.
와, 진짜야!
오! 어!
아!
어, 쉣!
아, 나 뭐야! 야, 뭐야, 이거! 야, 나 진짜 불쌍하다!
어, 쉣!
어!
어, 진짜 있냐고? 팀장님 괜찮아요?
괜찮아, 팀장님!
어, 내가 봤을 때는 팀원들한테 맞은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?
다음에 미션 할 게 뭐냐면 이 총포상 주인이 콜라를 갖고 오라고 할 거예요. 가게에서. 알겠죠?
네.
그 콜라 챙겨서 도망가면 됩니다.
오케이.
네, 갖고 오라는 걸 챙겨서 들고 튀라고요?
알겠습니다.
아니요, 그 콜라를 이 주인한테 다시 주고 와야 돼.
한 명은 여기서 엄호해주세요.
제가 팀장님과 같이 하겠습니다.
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, 가자!
고고고! 팀장님 제가 들게요.
어!
이런 건 사원이 해야지.
어, 대리님 여기 너무 많아요! <laughs> 뭐야 이거?
콜라 배달 왔습니다.
아.
에피타이저 빨리 와!
어디로 가야 돼 이거?
에피타이저 빨리 와! 에피타이저!
뭐 하나 쏘는데? <laughs>
아, 기분 탓이야.
경보장치가 울린다는데 뭐지? 차 쏘면 안 되는 건가?
차를 쏘면은 차 경보음 때문에.
그렇군요.
딱 그거.
도망가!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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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리님 들어오세요, 대리님!
야, 당대리 들어와!
김불태!
대리님 왜 그래? 말을 해보세요. <laughs> 근데?
눈앞이 캄캄해질 뻔했어요.
갑시다. 당대리 미쳤어, 빨리 나가.
대리님?
<laughs> 빨리.
<laughs>
원 또 뭐야?
저기, 저기. 어, 됐다.
아, 잡아, 잡으셨어요?
찾아, 찾아!
올.
왔다!
사줘.
어, 뭐야 이거!
에피타이저.
아, 뭐야 이거!
뭐야, 스피더, 스피더! 도망가!
오!
안 돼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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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뛰어.
카크씨, 카크씨.
얍.
나 피 없어.
어, 수류탄 절로 갔어요. 수류탄 걸로 갔는데?
뭐야 이거? 날 죽이려고? 어우, 죄송합니다 대리님.
어, 저 차저 아니야?
오, 쉣! <laughs> 오, 쉣!
괜찮아?
오, 쉣!
에피타이저 많이 놀랐어? <laughs>
탱커야 저거?
어! 팀장님!
아, 이거 못 가는데?
탱크가 저한테 와요! 팀장님!
카크씨 거기 혼자야, 당신! 우리 여기 못 나가! 우리 여기 못 나가!
어, 어, 탱크 죽였어.
카크씨 거기서 다 피하고 있어!
어.
아야! 그건 저예요!
죄송합니다.
가만히 있어봐.
어디야?
잠깐만, 야!
나 한 번 쓰러져 죽는데.
그러니까 죽어봐.
아, 죽어보라고요!
예?
에피타이저 죽여요.
왜 날 죽이는 거야?
클리어.
아, 그런 큰 뜻이. 나는 당대리가 나 쏴서 죽이려고 하는 줄 알고 내가 존나 쏴.
그니까.
<laughs>
두
저기
이렇게 화면에
명씩
보이잖아, 그지?
표시돼요.
짝지어서 다닙시다.
예.
에피타이저 나랑 같이 가자.
일단 일 층에다가 다 던져놓고 한 번에 옮기면 돼요.
가자 에피타이저.
네, 가자. <laughs>
아, 다 터졌다.
하나 터졌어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두 개 터졌다.
오. 야, 야,
아, 이거 당근.
어, 어, 카크C 여기. <laughs>
빨리 내려와 내려와 에피타이저.
아, 나 떨어졌어! 아!
제가 왔어요 팀장님.
그래, 두 명이 오고 있어. 역시 사월이 최고야.
몇 개지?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입니다. 탱크 제가 유조하고 있어요.
아, 뭐야!
예! 다 대신! 아니, 에피타이저 뭐 하는 거야, 잠깐!
우리 기름 다 어디 갔어요?
저, 오른쪽, 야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!
저거 제가 가지러 갈게요. 저거 넣으세요.
제가 넣을게요.
어, 나 불탄다.
아, 나 작게!
아. <laughs>
어, 대리님 괜찮아요? <laughs>
에피타이저 나 좀 지켜줘.
예.
대리님! 대리님, 저 살려드릴게요!
아, 여기 진통제 있어. 진통제 있어. 여기 진통제 있어요 여러분.
빨리 살려, 나 죽어!
으아! 자키한테 끌려간다! <laughs> 안 죽었어. <laughs>
에피타이저 클리어. 한 개 한 개.
빨리 가!
어, 어, 좀비가 날 때려. 좀비가 날 때려.
잠깐만.
다 넣었어.
됐어, 됐어, 됐어! 올라타!
어. 에피타이저 내가 살렸다.
감사합니다. 이 게임 원래 이렇게 긴박한 게임인가요?
우린 탈출했어.
<laughs> 사십일 번이나
에피타이저.
<laughs>
맞췄어.
나 저 삼십 번 에피타이저 일부러 맞춘 건데.